안녕하세요. 달팽이 집찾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3면 테라스 정원 텃밭으로 가능한 경기 광주 신현동 고급 단지 빌라를 소개합니다. 오늘은 광명초등학교 2027년 개교 예정인 중학교와 이마트 에브리데이 등 생활 편의시설이 가깝게 있는 입지 좋은 현장입니다. 신현동 고급 빌라단지 신현 더 프라임 외부, 내부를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차단기가 있고요. 경비실이 운영하는 대단지 빌라입니다. 총 8개 동 56세대 구성으로 단지 내 어린이 놀이터도 설치된 곳입니다. 오늘의 해당 세대는 필로티 주차장과 노면 주차 혼용을 하고 있고요. 높은 1층에 있는 테라스 빌라입니다. 물론 엘리베이터와 CCTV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내부입니다. 전실에는 이면에 신발장이 여유롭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실 거울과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등기 전용이 22.18평으로 넓고요. 방 3개, 멀티룸과 화장실 2, 3면 테라스로 구성이 됩니다. 자, 1번 방입니다. 현재는 홈짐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홈짐으로 사용해도 1층에 아무것도 없어서 아주 유용한 공간이고요. 공용 화장실엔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우측에는 2번 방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 오픈형인데요. 이곳은 멀티룸 공간입니다. 현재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거실입니다. 테라스가 연결되는 거실이고요. 이중 시스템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소음 차단과 단열 우수합니다. 거실과 주방 중간 천장에는 4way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입 주방 펜던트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 여유로운 공간입니다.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팬트리 공간을 주방 수납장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일러실입니다. 보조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입니다. 안방인데요. 안쪽에 드레스룸과 화장대, 부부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세탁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워시타워 배치도 가능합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된 안방 안쪽에 있는 좌측에는 화장대가 있고요. 우측에 드레스룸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안쪽에는 안방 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 되어 있습니다. 우측 이곳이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시스템 행거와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공간 3면 테라스를 끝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방문 예약 꼭 부탁드리고요. 수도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테라스와 정원 관리에도 편리합니다. 캠핑장 안 부러운 3면 테라스를 보유한 귀한 전용 넓은 빌라 매매. 정원수와 각종 화초가 있는 정원에는 퍼고라를 설치해 사용 중이었었는데요. 지난 겨울 폭설로 인해서 무너져 버려서 현재는 골조만 남아있는 안타까운 현장입니다. 이동식 창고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텃밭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는 신현동 더 프라임 3면 테라스 빌라입니다. 웬만한 타운하우스 안 부러운 3면 테라스와 정원을 보유한 고급 빌라단지 더 프라임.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신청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